네, 여러분 직장에서 좋아하는 일로 1인 기업을 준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는 그런 분들을 도와서 실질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1인기업 아카데미의 장영광입니다. 오늘은 멋지게 퇴사하고 후회하지 않는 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제가 1인기업 아카데미를 진행하면서 사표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니까 사표를 어떻게 내는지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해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냥 멋지게 드라마에서 나오는 것처럼 사표를 내면 되는 건가? 이렇게 물어보신 분도 있고요. 사표를 언제 내야 가장 본인한테 좋을지 이런 부분도 많이 물어보세요. 근데 오늘 다행히 얼마 전에 노무사님이 오셔서 좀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 이야기 듣고 제가 좀 정리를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여러분 5월에 퇴사하세요. 5월에. 저는 이제 7월에 퇴사했는데 아무런 이유가 없었어요. 그냥 퇴사하고 싶어서 퇴사한 거예요. 3일 만에. 근데 지금 노무사님 이야기 듣고 나니까 2월이 28일까지 있잖아요. 그리고 3월, 4월, 그리고 5월 있잖아요. 이 5월 1일부터 5월 25일까지 퇴사하시는 게 여러분한테 가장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퇴직금이 가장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근무 일수 대비 공식이 있던데 그건 노무사님 강의 한번 보세요. 이 근무 일수가 작을수록 좋대요. 좋대요. 퇴직금 많이 받으시려면. 그래서 본인들이 정말 그 퇴사 일자를 아직 못 잡았다. 그럼 5월에 좀 퇴사하시기 바랍니다. 상여금하고 이런 회사는 좀 다를 수도 있는데. 두 번째로는 실업급여를 받아야 돼요. 이게 한 10개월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걸 받도록 권고사직을 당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멋지게 나가시지 마시고요. 권고사직 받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딱 나오시면은 정말 수익이 하나도 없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불안감이 큽니다. 근데 권고사직을 당했다 또는 실업급여를 받는다는 것도 되게 크거든요. 저는 이렇게 하시길 바라고요. 근데 실업급여 부당수당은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보면은 1년 이하 징역이나 1,000만 원의 벌금을 내시는데 굳이 내가 그렇게까지 하면서 할 필요는 없고요. 가능한 한 회사한테 권고사직을 당할 수 있도록 그런 방향을 만들어 놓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1인 기업이나 부동산으로 좀 여러 가지 수익을 마련하고 나가라고 할 때까지 좀 버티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이게 본인이 수익이 마련이 안 된다면은. 그리고 저는 수익이 마련돼도 좀 더 버티시는 게 좋지 않을까. 왜 그러냐면 회사를 다니는 두 가지 이유에 대해서 제가 얼마 전에 알게 됐어요. 저도 예전에 회사 왜 다니는지 몰랐는데 그냥 학교 졸업하고 그다음에 당연히 취직하는 줄 알고 회사를 갔는데 얼마 전에 이제 좀 부동산에 대해서 많이 공부하신 분이 이러더라고요. 회사를 왜 다닌다고 생각합니까? 라고 물어봤는데 그분의 이유는 이거였어요. 대출을 많이 받고 이자를 정확하게 내려고 회사를 다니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사업가분들은 요런 말을 이해 못 하시겠지만 직장인분들은 직장에서 직장을 보고 대출을 많이 해주거든요. 그래서 군인이나 공무원들이 대출이 잘 되는 거고, 그리고 이자가 많아봤자 100만 원 내잖아요. 그리고 월급이 300만 원 정도면 이거 다 이자로 내셔도 300만 원이면 제가 보기엔 한 5억 정도 빌릴 수 있거든요.
요런 이유 때문에 회사를 다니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회사가 나가라고 할 때까지 버텨야 되는구나. 예, 대신 그 기간 동안 회사만 믿지 말고 내 1인 기업이나 여러 가지를 또 마련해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고요. 저는 1인기업 카페 네이버 1인기업 카페 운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카톡 단톡방도 있고, 책을 구매하실 분들은 나는 29 사표내고 억만장자의 길을 간다 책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직담별 온라인 강의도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더 들으시고 1인 기업 준비하시거나 회사에서 사표 내시기 전에 본인 수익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실질적으로 도움을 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거는 유튜브 댓글이나 1인기업 아카데미 카페에 올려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